지금의 운동이 열심히는 하고 있는데 이상하게 체력은 그대로이고 다음날 피로만 남는 느낌이 들 때가 있습니다. 땀은 분명히 흘렸고 숨도 찼는데 몸 안 어딘가가 따라오지 못해 멈추게 되는 순간. 이때 많은 사람들은 내가 부족해서 그렇다, 더 세게 해야 한다라고 결론 짓기 쉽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의지나 멘탈이 아니라 강도 선택의 기준이 없었다는 점에서 시작됩니다. 죽어라 뛰어야 효과가 있다는 공식은 오래 버티기 어렵습니다. 속도만 올리면 회복 여력은 사라지고 일상 피로가 누적되며 결국 운동은 삶의 부담이 됩니다. 반대로 숨이 차지 않는데도 몸 안에서 분명한 변화가 만들어지는 지점이 존재합니다. 그 경계가 바로 Zone two, 즉 말이 이어질 만큼의 강도, 그러나 산책과는 다른 명확한 운동의 구간입니다. 이 지점에서 운동을 하면 지치는 대신 버티는 힘이 만들어지고 다음날 무너지는 대신 일상에서 더 가벼운 몸을 경험하게 됩니다. Zone two는 겉으로 보기에는 참 심심한 운동입니다. 숨이 턱까지 차오르지도 않고 옆 사람과 대화도 가능하고 끝나고 나서 오늘 제대로 한 거 맞나? 싶은 기분마저 들죠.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이 지루해 보이는 강도가 우리 몸의 엔진을 가장 깊게 바꿔놓는 구간입니다. 먼저 연료 사용부터 달라집니다. Zone two 강도에서는 몸이 주로 지방을 연료로 사용하려고 합니다. 당을 급하게 끌어다 쓰는 대신 천천히 태울 수 있는 지방을 활용하면서 에너지를 안정적으로 공급합니다. 그래서 운동을 오래 해도 쉽게 무너지지 않고 끝나고 나서도 탈진이 아니라 개운함에 더 가깝게 느껴지는 것입니다. 연구를 보면 이 변화가 단순한 느낌이 아니라 실제로 확인된 사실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한 지구력 훈련 연구에서는 강한 인터벌만 반복한 그룹보다 훈련 시간의 대부분을 낮은 강도로 채운 그룹에서 브이투오맥스 최대 산소 섭취량과 지구력 향상이 더 크게 나타났습니다. 즉, 죽을 만큼 힘들게만 훈련한 사람들보다 쉬운데 꾸준한 구간을 충분히 확보한 사람들이 오히려 더 오래 더 강하게 버티는 몸을 얻은 것입니다. 또 다른 연구들에서는 일정 기간 동안 주당 상당 시간을 중간 이하 강도로 채운 선수들에게서 근육 속 미토콘드리아 밀도 증가, 지방 산화 능력 향상, 젖산 축적 지연 같은 변화가 반복적으로 관찰되었습니다. 쉽게 말해 Zone two는 우리 몸 안에 연비 좋은 발전소를 공장처럼 계속 추가로 지어주는 공사 시간과 같습니다. 겉으로 보기엔 평온한 산책 같은데 근육과 심장은 묵묵히 다음 단계를 준비하고 있는 셈입니다. 그래서 많은 코치와 생리학자들이 이야기하는 것이 바로 이 공식입니다. 진짜 잘 달리는 사람일수록 훈련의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를 편안한 강도로 채운다. Zone two는 약한 운동이 아닙니다.
당장에 숨이 턱 막히는 극적인 자극 대신 몸의 엔진을 은근하고 깊게 바꾸는 기초 공사용 강도입니다. 속도를 올리기 전에 먼저 이 구간에서 언제까지든 갈 수 있을 것 같은 리듬을 만드는 것. 그게 결국 지치지 않고 오래가는 러너들이 선택한 길입니다. Zone two 강도에서 운동을 하면 눈에 띄는 극적인 변화 대신 조용하지만 강력한 재편성이 몸 안에서 시작됩니다. 이 구간은 숨이 차서 대화가 끊어지지 않을 정도의 강도, 하지만 산책과는 명확히 구분되는 리듬입니다. 이때 우리 몸은 최소 에너지로 최대 효율을 내야 한다는 신호를 받아 연료 사용 설계를 다시 짭니다. 가장 먼저 바뀌는 부분은 에너지 동원 방식 연료 선택입니다. Zone two에서는 지방이 주 연료가 됩니다. 당을 급하게 태우는 게 아니라 오래 갈 수 있는 연료로 전환되는 것이죠. 그래서 같은 시간을 운동해도 덜 지치고 운동 후 피로감이 덜 누적됩니다. 실제로 장시간 유산소 훈련이 반복되면 지방 산화 효율이 증가하고 같은 속도에서도 에너지 소비가 줄어드는 경향이 관찰됩니다. 쉽게 말해 적은 힘으로 더 멀리 가는 몸이 되는 과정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변화는 근육 세포 속 미토콘드리아의 질과 양 증가입니다. 미토콘드리아는 작은 에너지 공장처럼 에이티피를 생산하는 곳인데 Zone two는 이 공장을 대량 증설하도록 몸에 요구하는 자극점이 됩니다. 한 인체 생리 실험 비교 연구에서는 동일 기간 동안 고강도 운동만 수행한 그룹보다 중간 강도에 가까운 영역을 장시간 확보한 그룹에서 미토콘드리아 밀도 증가폭이 더 컸다고 보고되었습니다. 이 말은 곧 힘든 운동만 한다고 해서 몸의 구조가 가장 효율적으로 바뀌는 건 아니라는 뜻입니다. 또한 이런 변화는 혈당 관리에도 영향을 줍니다. Zone two가 반복되면 근육이 스스로 연료를 끌어다 쓰는 능력이 향상되며 인슐린 도움 없이도 당을 세포 안으로 들여보내는 비의존성 포도당 흡수 경로가 더 원활해집니다. 실제 장시간 저강도 유산소를 적용한 실험에서 운동 직후 혈당 안정화와 포도당 처리 효율이 유의하게 개선된 경향이 관찰된 사례도 보고되어 있습니다. 이 때문에 식후에 가벼운 걷기를 권하는 것 역시 Zone two 원리가 적용된 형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Zone two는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즉각적인 극한 자극 대신 천천히 오래가며 몸의 설계를 다시 짜는 과정. 힘으로 밀어붙이는 몸이 아니라 연료를 효율적으로 쓰는 몸으로 전환되는 시기. 이 변화가 쌓이면 예전과 같은 속도로 움직여도 숨이 덜 차고 체력의 바닥이 보이지 않는 느낌이 생깁니다. 빠르게 가기 전에 먼저 오래 갈 수 있는 몸을 만드는 단계, 그것이 바로 Zone two입니다.
Zone two의 핵심은 같은 운동이라도 나에게 맞는 속도를 찾는 것입니다. 그런데 대부분은 속도로 강도를 판단합니다. 빠르면 힘든 운동, 느리면 쉬운 운동. 하지만 실제 기준은 속도가 아니라 호흡과 심박의 반응입니다. 그래서 장비가 없어도 적용 가능한 가장 쉬운 방법이 바로 십오 단어 말하기 테스트입니다. 시작은 가볍게 걷거나 천천히 뛰면서 문장을 말해보면 됩니다. 문장이 자연스럽게 이어진다면 Zone two 아래. 중간에 숨이 차서 끊기면 이미 Zone three 이상. 여기서 중요한 건 자존심보다 호흡 신호에 귀 기울이기입니다. 많은 러너들이 이 속도로 운동하는 게 맞나? 라는 생각에 불필요하게 속도를 올리고 결국 심박이 기준을 넘어 회복 비용이 커집니다. Zone two는 빠른 사람이 이기는 구간이 아니라 오래 갈 수 있는 리듬을 찾는 사람이 이기는 구간입니다. 연구에서도 이 기준이 확인됩니다. 한 비교 실험에서는 개별 심박 수치를 일괄 계산한 그룹보다 개인 브이티 원 말이 끊기기 직전 지점을 기준으로 운동 강도를 설정한 그룹이 지방 연료 사용 증가율과 젖산 축적 지연 면에서 더 안정적인 향상을 보였습니다. 즉, 평균값이 아니라 각자에게 맞는 강도를 찾는 과정이 훨씬 효율적인 결과를 낸다는 뜻입니다. 만약 심박계가 있다면 이 테스트에서 숨이 막히기 직전의 심박이 내 Zone two의 상한선이 됩니다. 이후 걷기, 러닝, 자전거 등 종목에 따라 약간씩 달라질 수 있으니 각 운동마다 한 번씩 다시 체크해보는 게 좋습니다. 종목마다 움직임 효율, 근육 사용 부위, 자세 부담이 달라 Zone two 속도는 바뀔 수 있지만 심박 기준은 유지됩니다. 결국 이 영상의 핵심은 여기로 귀결됩니다. Zone two는 느려도 되고 부끄러워도 됩니다. 중요한 건 속도가 아니라 내 몸이 버티는 호흡의 리듬입니다. Zone two를 루틴으로 만들 때 가장 중요한 건 의지보다 구조입니다. 오늘 기분에 따라 운동량이 달라지면 방향성이 흔들리고 일관된 적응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초보자부터 숙련자까지 공통으로 적용 가능한 방식이 바로 주간 리듬 기반 루틴입니다. 무리하지 않으면서 회복과 일상 에너지를 모두 고려한 설계죠. 요일 루틴 가이드. 월요일 이십에서 삼십 분 빠른 걷기, 대화 가능한 속도. 수요일 자전거 삼십 분 또는 경사 삼에서 오 퍼센트 러닝머신 걷기. 금요일 이십에서 사십 분 가벼운 조깅, 말 이어지는 강도. 주말 사십오에서 육십 분 길게 천천히 속도 목표 없이 호흡 유지할 것. 여기서 핵심은 길게 가는 날과 짧게 가는 날이 존재한다는 점입니다. 이 리듬이 있어야 Zone two가 체력 소모가 아닌 체력 축적이 됩니다. 연구에서도 이런 패턴이 효과적이라는 흐름이 나타납니다.
중강도 지속 훈련에 대한 비교 실험에서는 짧은 세션과 긴 세션을 혼합한 그룹에서 지방 산화율 증가와 젖산 축적 지연이 단일 형태 세션만 반복한 그룹보다 안정적으로 향상되었다는 결과가 보고되었습니다. 즉 짧고 쉽게 길게 천천히의 조합이 몸의 적응 효율을 높이는 방식으로 작용하는 셈입니다. 또한 일정 기간 동안 주 삼에서 사 회 Zone two 기반 루틴을 유지한 실험군은 운동 후 회복 속도가 빨라지고 같은 속도에서의 심박수가 낮아지며 일상 피로도가 감소하는 경향을 보였습니다. 이건 단순히 운동 성능을 넘어 생활 에너지 자체를 끌어올리는 변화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루틴은 완벽하게 지키는 것이 목표가 아닙니다. 가장 중요한 건 내일 다시 할 수 있는 여력을 남기는 것. Zone two는 나를 소모하는 운동이 아니라 내일도 운동할 수 있는 몸을 만드는 설계입니다. Zone two를 몇 주에서 몇 달 정도 꾸준히 실천하면 속도보다 먼저 몸의 느낌이 달라집니다. 가장 먼저 찾아오는 변화는 숨이 덜 차는 일상입니다. 똑같은 속도로 걷거나 계단을 올라가도 예전처럼 숨이 급하게 차오르지 않고 운동 다음 날의 피로가 눈에 띄게 줄어듭니다. 이건 단순히 체감의 문제가 아니라 몸 내부 시스템이 실제로 재정비되기 시작했다는 신호입니다. 중강도 지속 운동을 일정 기간 유지한 연구에서는 같은 속도에서 심박수가 평균적으로 감소하고 운동 후 회복 속도가 더 빨라지는 경향이 반복 관찰되었습니다. 이는 심장이 더 적은 힘으로 더 많은 혈액을 내보낼 수 있게 되어 일상 동작에서도 부담이 줄어든 결과로 해석됩니다. 즉, Zone two가 운동할 때만 강해지는 몸이 아니라 살면서 버티는 힘이 올라가는 몸으로 연결되는 과정입니다. 또 다른 실험에서는 Zone two 수준의 유산소를 주 삼에서 사 회, 육 주에서 십이 주 적용한 집단에서 젖산 축적 시점이 늦어지고 지방 사용 비율이 증가하는 경향이 나타났습니다. 쉽게 말해 같은 강도라도 몸이 더 오래 버티고 천천히 지치는 체질로 바뀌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 변화는 고강도 운동만 반복하는 사람들보다 회복 부담이 작기 때문에 운동을 중단하지 않고 이어갈 확률도 더 높아집니다. 결국 꾸준히 Zone two를 쌓으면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숨은 덜 차는데 움직임은 더 오래 간다. 운동이 끝나도 일상이 무너지지 않는다. 이후 강도 높은 운동을 할 여유가 생긴다. 오늘 운동이 내일의 삶을 방해하지 않는다. Zone two의 진짜 의미는 천천히 가는 운동이 아니라 포기하지 않고 계속 갈 수 있는 몸을 만드는 운동이라는 데 있습니다.
이 변화가 쌓이면 속도를 올리는 일은 더 이상 억지로 밀어붙이는 일이 아니라 준비된 몸이 자연스럽게 내는 결과가 됩니다. Zone two는 화려한 운동도 아니고 누구에게 보여주기 위해 속도를 끌어올리는 방식도 아닙니다. 그럼에도 이 방식이 오래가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오늘의 나를 소모하지 않고 내일의 움직임을 가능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운동을 끝냈을 때 몸이 무너지는 느낌이 아니라 아, 이 정도면 내일도 할 수 있겠다라는 감각이 남는 것. 그것이 바로 지속 가능한 변화의 출발점입니다. 이제부터 중요한 건 완벽함이 아니라 리듬입니다. 한 번의 완벽한 운동보다 무리 없이 쌓아 올린 이십에서 삼십 분이 더 큰 변화를 만듭니다. 그 시간이 일주일, 한 달, 그리고 계절을 지나면 어느 순간 깨닫게 될 겁니다. 예전에 나는 이 정도에서 멈췄는데 지금의 나는 아직 여유가 있다는 사실을. 오늘 영상이 그래, 나도 시작해 볼 수 있겠다. 그 마음을 단 일 퍼센트라도 일으켰다면 좋아요는 오늘의 결심을 기록하는 행동이 되고 구독은 내일도 흔들리지 않고 나아가기 위한 약속이 됩니다. Zone two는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의 몸을, 호흡을, 일상을 다시 설계하고 있습니다. 서두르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이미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우리 함께 오래 가봅시다.